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자 오월 구일 장 종료 이후에 여러분들과 이 폴라리스오피스 거래대금을 동반하면서 지금 다시 한번 신고가를 써내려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이 대응 방법에 대해서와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어디까지 바라보실 수 있는지, 그리고 이 전망이 어떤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 이렇게 주가가 갑작스럽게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신고가를 갱신한 이유에 대해서 알고 가셔야겠죠. 여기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이 엔비디아의 폴라리스오피스가 핵심적인 지원을 받는다는 기사가 보이실 겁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해드리자면 이 폴라리스오피스가 직접적인 지원을 받는 건 아니고요. 폴라리스 쉐어테크라는 이 계열사가 엔비디아의 인셉션 프로그램의 회원사로 등록이 되었기 때문에 현재 이 폴라리스 쉐어테크의 지분을 오십삼 퍼센트 이상 가지고 있는 이 폴라리스오피스가 핵심적인 수혜 종목으로 부각이 되면서 강하게 상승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금 대장주로 치고 올라가고 있는 게 폴라리스 에이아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지금 폴라리스오피스를 지켜보실 때는 폴라리스 에이아이도 함께 꼭 지켜보셔야 되고요. 오늘은 폴라리스 에이아이가 주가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그 수급이 다시 한번 폴라리스 오피스로 몰리면서 폴라리스 에이아이는 조정을 받았지만 폴라리스오피스는 오늘 장대 양봉 만들면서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폴라리스 에이아이뿐만 아니라 폴라리스오피스 두 종목이 같은 계열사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수혜 종목으로 부각이 되었을 때 이 폴라리스 오피스와 폴라리스 에이아이는 함께 움직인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지만 폴라리스 에이아이가 조금 더 강한 흐름을 보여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하지만 이렇게 폴라리스오피스가 늦게 움직이기 때문에 단순히 좋지 않은 게 절대 아닙니다. 이 폴라리스 에이아이가 꺾일 때까지 확실히 지켜보고 나서 대응을 해도 폴라리스오피스는 늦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 있게 대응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라인이 이 구천 원대, 이 구천 원대 라인대를 깨지 않은 채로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신고가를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이 폴라리스 오피스는 홀딩 유지하면서 신고가를 계속해서 끌고 가야 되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부분이 이 구천 원 지지 라인대를 거래 대금과 함께 거래 대금을 동반하면서 구천 원 라인을 깨지 않는 이상엔 홀딩 유지한다 생각을 하시면 되시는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폴라리스오피스 지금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폴라리스 오피스에 대한 기업 분석, 이번 이 분기까지 예정 추산 매출뿐만 아니라 핵심적인 계약 일정들 모두 정리하고 이번 오월 달에 나올 공시가 하나 있습니다. 이 공시와 함께 연달아 나올 기사까지 제가 핵심적인 재료들은 모두 정리해 두었고요. 이 세 번째 보시게 된다면 각 증권사별로 세력들의 물량들을 추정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추정치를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이 들어왔던 거래 대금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확실히 한눈에 보실 수 있게 제가 모두 정리해 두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폴라리스오피스에 대한 실질적인 재료뿐만 아니라 이 수급에 대해서 미리 알아두시고 대응하실 수 있게 제가 모두 정리해 두었고요. 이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게 된다면 에이아이 섹터 핵심적인 주요 일정들 전체적인 정리와 함께 폴라리스 오피스의 개별 일정에 대해서도 모두 정리해 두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폴라리스오피스 혼자서 대응이 어려우시거나 지금 지켜보고 계시는 분들 이 내용들 놓치고 가시면 안 되시겠죠. 제가 이 보고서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함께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지금 영상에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폴라리스 오피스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폴라리스오피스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가 매수할 수 있는 이 단타 종목과 여러분들이 여유 있게 매수할 수 있는 저점 구간에서 매수할 수 있는 재료 분석 모두 끝낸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함께 알려드릴 겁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박영재 제 이름이 보이실 거고요. 제가 언제 문자를 보내드렸는지 확인이 되실 겁니다. 오늘 제가 오월 구일 장전인 여덟 시 사십이 분에 이백칠십오 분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렸죠. 딥노이드와 엔캠 이렇게 두 종목 알려드리면서 왜 매수를 하는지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오늘 딥노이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십사 퍼센트까지 내려와 있지만 장중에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가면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여유있게 수익을 낼 수 있었고요. 엔캠 같은 경우에는 오늘 낙폭 과대 시점 이렇게 저점을 깨고 내려간 이후에 어제자 양봉 만들어주면서 오늘 수급 조금만 들어와주면 제가 충분히 삼십만 원까지 올라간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 장중에 십육 퍼센트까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두 종목 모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수익을 챙길 수 있었다는 게 눈으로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이 단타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단순히 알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죠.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여러분들이 매도해야 될 타점, 수급 확인하면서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도 시점 잡는 방법도 절대 어렵지가 않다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매도할 때까지 책임지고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타점 잡는 방법도 배워가실 수 있다는 거고요. 본업 때문에 매일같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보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매수 이후에 오 퍼센트대 수익권의 매도 미리 걸어 두시고요. 여러분들이 손절을 해야 되는 상황이 나오게 된다면 제가 문자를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를 함에 있어서도 어려울 게 전혀 없으실 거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이 스윙 종목들, 제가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주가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할 수 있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 세력들이 이번 눌림 구간에서부터 대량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 흔적에 대해서 모두 확인을 했고요. 이렇게 매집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 밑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적다는 겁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이 재료를 보시게 되더라도 에이치비엠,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핵심적인 부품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 시장 독점에 대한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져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이 유리기판에 대한 사업에 대해서 확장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이번 오월 중순부터 기사가 나오게 되었을 때 과거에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 이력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과거 이력이 부각을 받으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렇게 핵심적인 재료들을 모두 가지고 있고 수급이 들어오는 상태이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기사가 나오기 시작한다면 지금부터 최소한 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최근에 손실이 크셨던 분들, 지금 매수할 종목들에 대해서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문자 보내주실 때 여러분들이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고요. 이 스윙 종목도 단순히 제가 이렇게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에스피소프트 사월 팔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만 오천 원, 목표가는 이만 오천 원까지, 그리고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사월 팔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이십삼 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오십 퍼센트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만 오천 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만 오천 원부터 목표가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오천 원까지 육십 퍼센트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삼월 이십육일에 엘에스일렉트릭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십오만 원까지 마찬가지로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삼월 이십육일 이 시점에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일 차 목표가였던 십오만 원 도달 이후에 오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필옵틱스 마찬가지로 삼월 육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만 삼천오백 원, 목표가는 일 차적으로 이만 칠천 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필옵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만 삼천오백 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칠천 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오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